아, 올갱이를 잡아서 기르, 기르시는 거라고?
기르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씨가 없어졌으니까 일부러 잡아다가 이제 여기 퍼뜨렸는데 다 주워가니까 없어지는 거죠.
아, 예. 아유, 잘못했어요. 여보, 빨리 나오시오. 이런 지적질을 당하고 있다니. 산불 많이 감시, 어떻게 산불 감시하시는 거예요?
네.
네, 언제까지 하시는 거예요?
아, 이번 달 말요.
이번 달 말. 사장님 댁은 어디신데?
요, 여기 상거리요.
아, 이 산불 감시하면 많이 줘요?
최저임금요. 하루, 하루 여덟 시간 근무 팔만 원이 안 돼요.
아, 아이고, 그렇구나. 난 이거, 그거 그 일자리라고 여기 홍보를 많이 하던데. <laughs> 여보, 올라오쇼. 산 따라, 물 따라. 올갱이가 있었는데요. 저 아저씨 산불 감시 요원께서, 아, 못 잡게 해요. 도망가야죠, 그러면. 진현마 갑시다. 예, 가실 겁니까?
아,
<laughs>